막판에 가는 MPT가 발목을 잡는다니까요. 나 맨 처음에 시험 볼 때 뭐라고 그랬어요? 뭐라고 그랬다고 그랬어요? 야, 그거 뭐냐, 비행기 타고 가면서 봐도 돼 라고 했던 분이 있어요. 그분은 뭐야? 5년 동안 LLM 했지, thesis 과정, 논문 과정 했지, SJD까지 했고 스카이대 나오신 분이에요. 영어도 어느 정도 잘하고. 그런 분은 매일 판례만 보고 논문 쓰려면 판례 많이 봐야 되잖아. 그런 걸 했기 때문에, 그리고 summary 작업을 했기 때문에 그분은 그냥 그렇게 해도 돼. 난 그 부분을 믿었지 또. 하나도 안 읽혀. <laughs> 하나도 안 읽혀. 이해되죠? 그래서 내가 뭐라 그랬어. 그래서 MB 이론 듣고 그 다음에 노란 책 빨간 책 백면제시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뭐 하라고 그랬어요? 매주 5월 말까지 45분 만에 읽고 철저하게 리뷰해서 모르는 단어, 해석 안 되는 문구, 포인트 시트 보면서 또 다시 아 이게 채점표잖아요. 포인트 시트이. 그거 보면서 하고 그 다음에 뭐라고 그랬어요? 그 다음에 model answer 보면서 아 이렇게 쓰는구나 느끼라고 그랬잖아. 그죠? 그러면 3월달, 5월 말까지. 그 다음에 6월 달부터는 매주 하나씩 쓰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안 해. 왜? 3년 한동대 JD 나왔으니까. Equivalent로. 영어 잘한다라고. 근데 시험은요, 학교에서 <laughs> 배우는 거랑 많이 다른 거야. 몇 번 써봤냐니까 10번 써봤대. 10번 쓴 사람이 철저하게 리뷰했겠어? 쓰기만 했지. 영국 3년제 대학 나오면 영국 3년제 대학이잖아. 그러면 뉴욕 바를 그냥 볼 수 있어요. 왜? Common law 계열이니까. JD equivalent로 그냥 볼 수 있거든. 그래서 강남 아줌마들은 얘를 미국 변호사 보내야 해야 되겠다라고 하면 영국으로 보내. 머리 좋잖아. 영국으로 보내서 3년 만에 법학사를 따버리는 거야. 그리고 LSAT 공부하면서 뭘 보면 뉴욕주 변호사를 보게. 그럼 변호사 따고 LSAT 가지고 JD 가는 거야. 쌈박하죠? 쌈박해. 이건 내 생각이다. 그런 사람은 별로 많지 않아. <laughs> 그런데 시험은 봐. 왜? 한국 선배들은, 영국 애들은 미국주 변호사 많이 안 봐요. 한국 사람들이 많이 봐. 그러니까 아름아름 듣고 어? 그래? 그러면서 이제 전화가 와서 해요. 근데 그들이 제일 못하는 건 객관식이야. Writing은 엄청 연습을 해. 얘는. 근데 객관식을 못해요.
그래서 3번 떨어졌다가 여기 와서 붙고 지금 광장에 간 변호사도 있어요. 영어는 잘 되니까. 이해되시죠? 그래서 MPT가 이게 우리는 발목을 잡아요. 그러면 꾸준히 해줘야 돼요. 꾸준히. 그렇게 내가 입이 닳도록 얘기했습니다. 입이 닳도록. 근데 안 해. 안 하니까 떨어지는 거야. 그래서 그분은 259점 똑같이 두 번 떨어지신 분은 나한테 약간 화가 나 있었어. 그래서 아, 그러시군요. 그래서 그리고 그때 먼저 왔다 그랬잖아요. 스터디 모임 오기 전에 개인적으로. 그래서 내가 짚어줬지. 다 통문장을 외우셨어요? 네. 웃으면서 해야지. 나도 화내면 안 되잖아. 안 외웠대. 그래서 떨어진 거예요. 키워드만 외우셨죠? 네. 그래서 떨어진 거예요. 그럼 MPT는 어떻게 하셨어요? 그러니까 아니, 뭐 조금 써봤대. 그래서 떨어진 거예요. <laughs> 항상 MBE에 대한 부담감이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 MBE를 왜냐면 문제풀이가 많이 있으니까. 에세이는 전략 과목이야, MPT랑. 그거는 막판에 7, 80% MBE를 할 수밖에 없어요. 양이 많으니까. 많지도 않아. 사법고시에 배하면. 일단 이론이요. 사법고시 민법총칙의 3분의 2 많아야? 저는 반이라고 얘기하는데 그것뿐이 안 되잖아. 그 다음 주구장창 문제풀이 하는 거야. Anyway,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내가 제발, 제발 첫 번째 부탁드리고 싶은 건 제가 하라는 대로 하세요. 하라는 대로 안 하고 붙으면 thank you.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건 뭐냐면 제가 하라는 대로 하고 플러스 본인의 공부 방법을 가미해야지, 시간 없다고 본인은 본인대로 하고 본인 공부 방법대로 하면 붙기 쉽지 않습니다.